반갑습니다. 이지골프의 양한성 프로입니다. 모든 골퍼분들이 편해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드릴은요, 의외로 저희 회원님들 아니면 유튜브 구독자 회원님들께서 굉장한 오류를 범하는 게, 연습을 많이 하시는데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그립, 어드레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피벗, 뭐 다 세 가지 다 중요하겠죠. 그 피벗이 잘못돼 가지고 공이 슬라이스가 나고 아니면 훅이 걸리고 뒷땅, top ball 다 나오는데요. 그 피벗을 고치지 않고 궤적을 일정하게 뒤로 떨궈도 거리는 많이 나지 않고 굉장한 미스 샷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그 피벗을 좀 꼭 고치고자 해서 이 드릴을 갖고 왔는데요. 자, 제가 스틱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자, 스틱을 턱 밑에다 놓고요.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자, 90도까지 돌아왔죠. 오른발 엄지발가락이나 오른발 쪽에 내 턱이 이렇게 와 있으면은 내 배하고 공간이 생깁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백스윙을 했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리버스 피벗이 되죠. 역피벗이라고도 하죠. 자, 골프에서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동작은 리버스 피벗입니다. 피벗 자체가 리버스 피벗이 돼서 뒤집어지는 경우에는 어떠한 연습을 해도 효과가 조금 떨어지겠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방지하는 방법을 제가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세요. 자, 명치나 턱 밑에 놓고 목에다 놓고 백스윙을 했는데 내 배가 이 스틱을 밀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냥 그대로 공간이 생겨야 되고요. 그거를 하는 방법은, 자, 왼쪽 겨드랑이에다가 제가 헤드 커버를 하나 끼웠습니다. 끼우고 아이언을 잡고 어드레스를 하고, 자, 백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상적인 어드레스를 잘 잡으시고, 자, 리버스 피벗, 역피벗이 되시는 분들은 자, 어깨를 90도를 돌리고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자, 그냥 밑으로 떨어집니다. 배꼽 중심에서. 다음에 정피벗이라고 하죠. 정상적인 피벗이 들어갔을 때 백스윙은, 자, 어깨가 오고 놔볼게요. 자, 들어보면은 오른발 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항상 백스윙을 할 때 놓고 턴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여기다 하나 끼워 놓고요. 왼쪽 겨드랑이 밑에다 끼워 놓고 터닝을 했을 때 90도가 돌아가도 제자리에서 떨어져 버리면은 피벗 자체가 뒤집어진 겁니다. 역피벗이라고 하죠. 자, 이런 느낌에서 떨어뜨려 보면 밑으로 떨어지죠. 그래서 아, 이런 느낌이구나. 그래서 자꾸 그 연습을 하셔가지고 거울을 보시고 하셔도 되고요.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땅, 땅. 자꾸 반복을 해주시는 겁니다. 또 놓고 어드레스 하고 이렇게 떨어지면 절대 안 된다. 그럼 내가 떨어지는 위치를 보고 내 피벗이 잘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 제가 뒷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떨어지는 샷은 차가 뒤로 못 빠지고 공간이 확보가 안 되고 그냥 떨어지기 때문에 붙이려고 해도 자꾸 덮어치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궤적 자체가 outside in이 되죠. 근데 예를 들어서 내 이쪽 왼쪽 어깨가 이 다리까지 와가지고 떨어뜨려 놔버리면 여기서 덮는다는 게 더 힘들어집니다. 그냥 내려오게 되죠. 그냥 덮어도 어느 정도의 엎어치는 샷이 적어지죠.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는요, 오른쪽 무릎, 우리가 전에 배울 때는 하체를 고정해서 골반도 고정하고 어깨만 틀라고 했을 때 나오는 현상이 리버스 피벗입니다. 이 역피벗이, 그거를 골반을 제가 45도 돌려주라는 거는 이 어깨가, 자, 정면에서 봐볼게요. 45도로 돌려주면 이 어깨가 잘 들어오게 되죠. 잡아놓으면 잘못하면 밀려가지고 이런 경우가 생기죠. 요거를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봐보세요. 자, 돌아가면은 이렇게 떨어지죠. 이 상태에서는 도려 덮기가 어려워지죠. 그냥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피벗의 중요성은 뭐냐면요, 내 스윙의 궤적을 뒤에 공간을 만들어주면서 아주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게끔, 덮어치는 자체가 없어지고 그냥 내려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요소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 피벗 자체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제일 먼저 그립을 잘 잡고 어드레스 자세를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실제로 공을 치고 힘을 실어주는 거는 피벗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모든 골프의 파워 스윙을 하려면은 피벗이 이렇게 돼야 되고요. 절대 이렇게 되시는 분은 내가 이렇게 해야지 하고 쳐도 다시 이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여기도 항상 헤드커버라든가 수건을 놓고 돌렸을 때 내 오른발 엄지발가락이나 오른발 쪽에 이쪽 부분에 떨어지게끔, 그러면은 이렇게 뒤집어 갖고는 더 뒤집어지면 암만 이쪽으로 가도 가운데 쪽에 공이 떨어집니다. 헤드 커버가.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 아, 이걸 껴보고 자꾸 떨구는 연습, 오른발 쪽에다 떨구는 연습을 하고 그 느낌을 그냥 머릿속에 딱 외워버리는 겁니다. 그래 놓고 빈스윙을 이제 치워놓고 어느 정도 되면은, 숙달이 되면은 이쪽 겨드랑이가 오른발 밑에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그리고 스윙을 자, 보세요. 돌려도 이런 피봇에서는 왼발이나 가운데 떨어지고요. 정상적인 피봇에서는 오른발 쪽에 공이 떨어집니다. 이 연습을 해서 그 피봇 자체가 역피봇이 생기지 않고 내 척추의 각도가 예를 들어서 그대로 돌 수 있는 느낌. 자, 정면에서 봤을 때 그대로 돌 수 있는 느낌. 자, 이런 느낌. 여기에 포인트는 왼쪽 겨드랑이 사이가 오른쪽으로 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머리가 움직이지 않나요 하는데, 자, 잡아서 돌리는 게 머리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머리는 거의 제자리에 있게 됩니다. 그죠? 잡아놓으면은 이렇게 가는 경우가, 스웨이가 되는 경우가 생기고, 자연스럽게. 자, 이런 생각을 하셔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아이언이고 드라이버고 제일 먼저 없어지는 게 슬라이스가 많이 없어지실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훅이 걸리시는 분도 더 팔을 끌고 내려오기 쉬워서 의외로 훅이 덜 걸리는 경우도 생기고요. 그 다음에 가장 좋은 거는 정피봇에서 거리가 제일 많이 낼 수 있고 가장 스피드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별로 어려운 연습이 아니니까요. 제가 이제 총 정리를 해 드릴게요. 아까처럼 이거를 놓으시고 왼쪽 겨드랑이 밑에 놓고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떨구는 연습. 그걸 할 때는 골반이 45도 제자리에서 틀어줘야지만 가능하죠. 만약에 골반을 안 틀고 이것만 이렇게 하시면은 머리가 움직여서 스웨이가 됩니다. 그래서 골반 45도, 어깨 90도, 그래서 90도 좀 더 갈 수 있으면 더 가셔도 되고, 이런 느낌의 스윙을 하면 머리는 크게 움직임이 방지되면서 내려오는 공간이 엄청나게 편해지죠. 자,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셔서 이 정피봇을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 왜냐하면 의외로 우리 골프장이라든가 유튜브 구독자님들 아니면 네이버 TV 구독자님들 얘기하시고 스윙을 보내주실 때 보니까 많이 뒤집어지시는 분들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정피봇이 생겨가지고 또 칠 때는 역피봇이 생겨서 칠 때는 다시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다시 또 이렇게 뒤집어지는 스윙을 하세요. 척추의 회전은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돌아가는 게 파워를 가장 낼 수 있으니까요. 역피봇이 되면 앞에 피봇도 다 망가지니까 이 연습은 제가 꼭 당부드립니다. 그러면 골프가 훨씬 더 거리도 많이 나시고 내려오는 궤적도 좋아지실 거고요. 그만큼 편안하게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이렇게 연습을 해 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